네, 안녕하십니까. 진짜 대한민국 서울선대위 총괄선대위원장 장경태 의원입니다. 다음으로 동양노동조합 김의돈 위원장님의 지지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양노동조합의 김의돈 위원장입니다. 동양노동조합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합니다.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는 정치를 위해 우리는 함께합니다. 윤석열 정부 5년 동안 노동 현장은 참담했습니다. 노조 회계 공시 강제, 타임오프 감사, 노조법 2, 3조 개정 거부권 행사, 5인 미만 사업장 안전 사각지대 방치, 주 69시간제 추진 등은 노동기본권을 체계적으로 훼손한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그 현장을 지켜왔고 버텨왔습니다. 게다가 지금의 경제위기는 조합원들의 삶을 더욱 벼랑 끝으로 몰아놓고 있습니다. 실질임금은 줄고 구조조정의 그림자는 커져가고 있습니다. 현장의 노동자는 미래에 대한 불안 속에서 오늘을 버티고 있습니다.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정권이 바뀌어야 노동자의 삶도 바뀔 수 있습니다. 정치가 바뀌어야 일터의 차별과 불공정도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와 함께 하기로 결의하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말했습니다. 노동이 존중받는 사회, 해고 없는 일터, 공정한 기회는 대한민국이 반드시 가야 할 길이라고. 그 약속에 공감하며 우리의 투쟁과 희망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동양노동조합은 선언합니다. 더 이상 노동이 소외되지 않고 노조가 탄압받는 현실을 두고 보지 않겠습니다. 조합원의 삶을 지키는 일, 노동존중 사회를 만드는 일에 우리 노동조합이 앞장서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며 노동자 주체의 정권 교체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